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배짱이 살리는 현대시입니다. 제목을 먼저 보시면은 제가 이제 중의적으로 여기 제목에다가 넣어놨는데, 전 자료안을 만들더라도 제목에 굉장히 신경을 그리고 진심을 다하는 편입니다. 제목에 진심인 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제목은 여러분들의 몸속에 잔뜩 끼어있는 지방, 비계, 뱃살, 뱃살, 뱃살. 여러분들의 현대시 몸매를 엉망으로 무너뜨리는 뱃살을 제거해 드리는 시간. 첫 번째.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개미와 같이 살았으면 좋겠지만은 이 가운데 모두가 개미였느냐? 그건 아니죠. 배짱이들이 곳곳에 포진해 있습니다. 그 배짱이들을 살리기 위한. 저는 배짱이들을, 개미 찾아온 배짱이를 내치지 않습니다. 다 집안에 들여줍니다. 알겠죠? 남들 다 일할 때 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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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올린 켜면서 놀았던 이 배짱이들 제가 다 끌고 갑니다. 구원해 줄 겁니다. 구제해 줄 겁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뱃살 빼드린다. 쓸데없는 거 하지 마라. 이것만 하면 된다. 이것만 한다. 두 번째는 뭐죠? 포기하지 말아라. 끝까지 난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는다. 알겠죠? 자, 그래서 배짱이 살리는 뱃살 현대시 EBS 수능특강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작품 볼게요. 작년에도 있고 재작년에도 있고 매년 하고 있는 것인데, 사실 제가 이제 이걸 정리하면서 올해 약간 보완한 게 뭐가 있냐면은 이 왼쪽에다가 전문을 다 실어놨어요. 원래는 이 전문을 싣지 않고 그 가운데 진짜 나올 만한 구절, 핵심 구절들만 부분적으로 인용했는데 올해부터는 전문을 한번 다 실어봤어요. 양이 좀 많아지더라도. 이유는 여러분들이 기억이 좀 잘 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첫 번째 작품 백석의 여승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전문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뭡니까? 표현상의 특징 등등 중요한 출제 포인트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 이런 구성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하냐? 노트가 있으면 제일 좋고, 노트가 없는 친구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런 표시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한번 보시는 거예요, 이거를. 알겠죠? 아무런 표시가 없고 필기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찾아보는 거야. 자, 그래서 오른쪽을 먼저 보시고 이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볼 겁니다. 자, 이 작품에서 표면적 화자는 뭐냐? 라고 말하면은 백석은 여승의 작품에서 나라는 표면적 화자를 제시하고 있다. 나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시적 대상이면서 일제강점기에 민중이 겪은 고난의 주인공은 누구냐? 그러면은 여승. 자, 이게 지금 특징이 뭐냐면은 필기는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본문 속 표현, 본문 속 표현, 본문 속 표현이 먼저고 그게 뭘 의미하느냐.
표현 먼저, 그 다음에 특징 나중이었잖아요. 근데 이건 문제 선지 형식으로 돼 있어. 선지. 선지가 왼쪽에 나와 있고 이것에 해당되는 표현을 한번 역으로 생각을 해보는 방식으로 정리하는 거거든요. 알겠죠? 그러니까 시 전반적인 내용을 요약해 주는 거는 유튜브에 나와 있는 한 컷 정리 보시면 되고, 오늘 이 시간은 그런 거 잡다하게 하지 않고 선지에 나올 만한 것들 역으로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알겠죠? 선지 보고 표현 찾고, 선지 보고 표현 찾고 이런 식으로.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원래 그 밑줄 그으라고 해가지고 그 빈칸 처리 만들어가지고 필기를 시키려고 했는데 좀 힘드니까 빨간 펜하고 형광펜만 드는 거야. 자, 중요한 것만 같이 후려서 볼 거예요. 자, 후각적 이미지 있죠. 후각적 이미지가 이 작품에 나온다. 뭐였죠? 여승의 특성을 나타내는 후각적 이미지, 가지치의 냄새였어요. 자, 가지치라고 하는 거는 풀떼기 풀떼기, 떼기 떼기 풀떼기인데 이 풀떼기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산에 있다, 산에. 사는 곳 뭐냐? 절이다. 아, 절에 사는 사람 누구냐? 승려다. 대상의 속성, 승려구나. 근데 여자기 때문에 여승. 이렇게 나타내주는 소재, 가지치였고요. 그 다음에 이걸 후각적 이미지로 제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사실 여러분들 그 천주교 같은 경우는 나 천주교다 손 들어보세요. 성당 가면은 그 신부님 있고 또 누가 있어요? 수녀님이 계시잖아요. 수녀님 옆에 가면은 뭔가 그 향이 좀 나지 않나요? 약간 왜 그렇게 쳐다봐요? <laughs> 아니, 변태라고요? 아, 무슨 개소리예요. 아니, 그 초월적 여인에게서 나는 어떤 그 신비로운 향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성은 이제 아무래도 향불 냄새가 날 것 같은데 가지치의 냄새가 난대요. 이게 조금 이상한 거예요. 이거 잘 생각해 보면은 여성한테 가지치의 냄새가 날 리가 없거든요, 사실. 이분이 무슨 뭐 요리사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자, 아무튼 비유를 통해서 다음 봅니다. 속세에서의 고단했던 삶의 흔적을 나타낸다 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옛날같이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비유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뭐라고 그랬어요? 쓸쓸한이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뭐야? 고단하다라는 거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속세를 떠난 여인의 처지를 환기하는 소재 뭐가 있어요? 불경이라고 하는 게 있죠. 불교 경전 줄이니까 뭐야? 불경 아니에요. 그렇죠? 그 불교 경전이니까 그 여인이 속세를 떠난 상태의 여승이다라고 하는 거를 환기해주는 소재다. 그랬어요. 그 왼쪽에 잠깐 지문의 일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볼게요. 자, 왼쪽에서 이런 표현이 있었잖아요. 나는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불경처럼이 의미하는 게 뭐냐를 지금 시점에서 생각하면 안 돼요. 수업 시간에 알아들을 수 있게 최대한 내가 설명을 하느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 지금 이해가 안 된다. 넘어가야 돼요. 알겠죠? 방금 정리한 방식대로만 그냥 기억하면 돼. 오케이? 그래서 이제 불경이라고 하는 소재 자체에 의미하는 게 여기 나온 대로 속세를 떠난 여인의 처지를 나타내는 소재다 정도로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대상에 대한 연민을 나타낸다. 서러워졌다라는 표현 때문에 그런 거죠. 왜 서러워진 거야? 나는 서러워졌다라고 했어요. 왜? 그 여인을 보니까, 머리를 깎은 여인의 모습을 보니까 과거의 여인이 있고 현재의 여인이 있는데 과거의 여인은 머리 길렀어. 현재 여인은 머리 깎았어. 알겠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 머리를 길었던 여자가 과거 어느 시점에 머리를 깎고 이제 승려가 되었다는 것인데 그 사연이 매우 슬픈 사연이 있잖아요. 그쵸? 그 슬픈 사연이 연상돼가지고 연민을 느끼는 거거든요. 서러워지는 거예요. 자, 남편은 집 나가서 10년 넘게 들어오지 않아. 가출한 남편 1번. 그 다음에 이 세상을 떠나버린 누구? 어린 딸. 딸의 죽음, 남편의 가출. 딸의 죽음, 남편의 가출. 슬퍼요! 이런 사연을 갖고 있는 여인을 딱 두 번째 다시 만나니까 어때? 옛날에 보고 오늘 또 보니까 서러워. 이런 거예요. 자, 계속해서. 자, 비유와 과거의 만남을 회상한다. 회상한다라는 게 이제 중요하죠. 이 작품에서 회상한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첫 1년에서 본문을 보세요. 1년에서 합장하는 현재 시점이잖아요. 1년 현재 시점이야. 그죠? 2년은 과거 회상이거든요. 처음에 만났던 게 절에서 만난 게 아니에요. 그쵸? 금전판에서 만났어. 금전판이 뭐였죠, 여러분? 금광, 금광. 광산인데 황금 캐는 광산. 줄이니까 뭐야? 금전판이야. 황금 캐는 광산을 금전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그 광산 언저리에서 그 뭐 옥수수 팔고 뭘 팔고 이렇게 하고 있었던 여인을 만났었던 그 과거를 회상하고 있어요. 자, 그때 이제 또 비유가 있고 그 다음에 공감각적 이미지가 있으면서 이 다른 말로 이제 감각의 전이니 그 다음에 청각의 촉각화니라고 하는 거 찾아라. 그러니까 선지에 이런 말이 나오잖아. 청각의 촉각화 혹은 뭐 감각의 전이를 통하여 나오면은 찾을 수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거꾸로 뭘? 여인의 한을 부각하는 내용, 가을밤 같이 뭐야? 비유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차게 울었다라고 했는데 울긴 우는데 차게 운다라고 하는 거 진짜 표현하고 싶은 건 청각이야, 촉각이야? 청각을 나타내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청각을 나타내고 싶은데 그걸 무엇으로 나타낸 거야? 차갑다라고 하면서 뭐야? 촉각으로 나타낸 거 아니에요, 그쵸? 차갑다라고. 울긴 우는데 차갑게 운다라고. 차갑게 운다라고 하는 게 세상에 있어요? 없죠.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울음이 더 슬프게 느껴지고 아프게 느껴지는 거 아니에요. 뜨겁게 운다 그러면 어때요? 열정? 격정 이런 건데 차갑게 운다라고 하는 건 이런 건데 뜨겁게 운다는 뭐야? 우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다음 갑니다. 비유를 통해서 여인의 남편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었어요. 자, 나가긴 나갔는데 이 새끼, 죄송합니다. 이 나가신 분, 지아비가 누구냐 했더니 시아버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가끔. 아, 진짜, 진짜, 진짜 그런 친구 있다고. 지아비가 뭡니까? Who is he? 지아비. 지아비가 뭐야? 시아버지 죽는가? 시아버지야, 남편이야? 남편이야, 남편 알겠지? 그 남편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게 섰벌이야, 섰벌. 오케이? 그러니까 이 벌로 표현을 했는데 잉잉거리면서 이제 나가버렸다 이거거든요. 보통 벌이 이제 꿀 캐러 가기 위해서 집 밖으로 나갔다가 돌아오는데 돌아오지 않는 벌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밥 달라고 계속 울고 있어요. 칭얼거리고 있어요. 불쌍합니다. 연민 느낍니다. 자, 어린 딸의 죽음을 우회적으로 에둘러 표현했다. 우회적으로 표현했다라는 게 이제 중요하죠. 우회적으로 표현했다. 왜요? 도라지 꽃이 좋아서라는 거야. 이건 사실 뭐 뭔가가 좋으면 무덤으로 가는 거냐? 이상하잖아요. 그쵸? 뭔가 꽃이 좋으면 사람이 죽어버리는 거냐? 이상하잖아요. 그 돌무덤 속에 꽃이 있냐? 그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죽었다라고 하는 거를, 죽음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우회적으로 표현을 한 것이겠죠. 사실 이제 그냥 죽어버렸다라고 하면 더 가슴이 아프니까 조금 이제 돌려서 이제 죽음에 대한 어떤 깊이 뭐 이런 걸로 가는 건데 더 가슴이 아프죠. 근데 애들로 표현하니까 더 가슴이 아파요. 자, 다음 감정이입의 대상이라고 나왔는데 산꽁이라고 있습니다. 산꽁 보입니까? 산꽁? 산꽁. 그래서 찾아봐. 왼쪽 지문으로 가셔가지고 이 산꽁이 어떤 그 표현으로 나왔는지를 보시면은 산꽁이 울어요. 보입니까? 산꽁이 울어요. 그래서 왼쪽 지문 보시면은 이렇게 산꽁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서럽게 울었다 했어요. 이날이 무슨 날이죠? 이날이 뭐 천주교로 치면은 <clears throat> 수녀님이 수녀가 된 날이고, 그쵸? 이 지문 속에서는 여인이 여승이 된 날이죠. 불교 입문일이죠. 머리를 쫙 깎는 날 아니에요. 거기 들어보세요. 승환님 <clears throat> 입대 전에 머리 깎고 갔죠? 삭발했어요? 적당히 스포츠였어요? 삭발했어요? 아, 반항심이. 저거 이제 부대 갔을 때 졸라 어디 터지는 거예요. 어디 건방지게 삭발을 하고 와. 어? 반항하냐? 이런 건데. 선생님도 그 뭡니까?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한 번도 여인에게 차여본 적이 없는데, 단 한 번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차인 그 10년 전에, 7년 전이죠. 7년 전에 저 머리를 밀어버렸습니다. 오늘 갑자기 머리를 확 밀고, 그 뭡니까? 헌팅 캡인가요? 그 사냥 모자를 딱 쓰고 나오니까 아이들이 다 쓰러지는 거야. 막 우리 저 여학생들이 몰려와가지고 울면서 선생님 왜 그랬어요? 그래서 막 가슴 아파하면서 왜 그랬냐고. 여자한테 차여서 그렇게 됐다. 막 머리를 탁 보시니까 막 웃고 막. 아무튼 그건 좀 우스꽝스러운 일이지만 이건 슬픈 날이 분명하죠. 여자가 세속적인 속세와의 인연을 끊고 그 삶의 아픔을 다 뒤로 한 채로 이제 여승이 됐으니까요. 근데 그거를 지켜보는 짐승조차도 슬퍼한다 이거 아니야. 내가 삭발했을 때 아이들이 울었던 것처럼 여인이 삭발할 때 꿩이 우는 거죠. 니들이 꿩이었던 거야, 이를테면. 알겠어요? 감정이입의 대상 꿩이었습니다. 사실은 그걸 상상하면서 화자도 슬픔을 느낀 건데 그 화자가 느꼈을 법한 그 슬픔을 상꽁한테 이제 감정이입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시각적 이미지 그리고 비유를 통해서 그 여인의 한을 형상화했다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뭡니까? 눈물과 같이, 눈물방울과 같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 머리카락이 원관념이고 눈물방울이 이제 보조관념 아니에요. 그 머리 오리가 머리카락이 눈물방울처럼 보였다는 거야. 머리를 깎으면은 이렇게 뚝뚝 떨어질 거 아니야, 머리카락이. 그게 눈물 떨어지는 거하고 비슷하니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거겠죠. 자, 이런 정도로 이제 마무리 됐고요. 다음 작품으로 넘어갑니다. 작품 제목 확인합니다. 오늘 100분 만에 다 끝낼 계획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작품 제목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요? 피리피리, 보리피리. 피리피리, 보리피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사람 이름 생각하면 안 돼요. 나빠요. 피리피리, 보리피리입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작품이요. 오늘 100분 만에 다 끝내버릴 거거든요. 100분 만에 36편을 다 끝낼 겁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툭툭 치면서 날카로운 잽으로 승부하겠습니다. 잽으로 피리피리 안제피리, 아니 보리피리, 보리피리 가겠습니다. 자, 우리 영어 선생님도 마음속으로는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아셨죠? 자, 이면적 화자다. 이면적 화자다 그러면은 뭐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나도 안 나오고 우리도 안 나오고 전작품 제가 화자 다 정리해놨거든요. 잘 보시고요. 그 다음 그리움 보세요. 그리움의 매개체다 라고 하는 게 뭐라고 나왔냐 했더니 보리피리다. 보리피리를 이렇게 불면서 뭐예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 어린 시절에 대한 그리움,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움의 매개체 요렇게 이제 괄호처리를 하셔야 되겠죠. 여러분들 인생은 제대로 됐나 모르겠네. 요렇게 돼 있니? 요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어린 시절에 대한 매개체, 그 다음에 그리움, 그리움의 매개체예요. 그 다음에 동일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다 라고 나왔는데 보니까 보리피리 불며 물결표 물결표 그리워 필릴리 이렇게 이제 나와 있죠. 그래서 음성상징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뒤에 있는 이거 피리 소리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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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그 다음에 애상적 정서라고 했는데 슬픔이 되겠죠. 비애 그리고 한을 나타내는 음성상징어였다. 요거 청각적 심상이 나와 있었는데 뭐 불며 하니까 소리가 났겠죠? 이건 진짜 소리 자체인 것이고, 그래서 청각적 심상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시적 화자가 처지가 뭐냐 했더니 고향에 살아요? 객지를 떠돌아요? 객지를 떠돈다. 그래서 두 글자 뭐? 방랑. 이렇게 그 시에 나와 있는 시어로 말하는 거야. 방랑. 그리고 유랑의 서러움 그리고 슬픔 고독을 나타내는 소재가 뭐냐라고 묻는다면은 눈물이라고 말해야 되겠죠. 눈물은 슬픔, 고독, 서러움이었습니다. 자, 정리됐어요. 지금까지 본 두 작품은 사실 그 앞쪽에 개념 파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출제될 확률은 낮아요. 아시겠죠? 지금부터 잘 봐야 돼요. 세 번째 작품으로 갑니다. 자, 세 번째 작품 제목을 보니까 다음 장 넘겨서 거짓 이별입니다. 최근에 우리 사설 모의고사에서 만났던 작품인데 어떤 친구들은 이게 연계였나? 기억이 가물가물했던 친구들 분명히 있어 없어? 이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특히 배짱이들은 거짓 이별이라고 하는 게 무슨 개소.